안녕하십니까. 애로우잉글리시 최재봉입니다. 예, 저희가 어, 이게 팟캐스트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고 있어서 정말 너무나 기쁩니다. 어, 이 기술의 테크놀로지, 기술의 발전을 통해서 이렇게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이렇게 영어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고 또 영어에 대해서 어, 제가 또 발견한 바 여러분을 도와줄 수 있는 그 핵심을 전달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어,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에피소드가 여러 개 올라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차근차근 순서대로 보시면 우리가 무엇을 얘기하는지는 정말 이제 어, 핵심을 거의 다 간파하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린다면 지금까지 우리나라 영어 공부는요, 항상 뭡니까? 문법과 암기 이 두 가지의 발목이 잡혀서 온 영어 학습입니다. 그래서 참 영어 공부하면 문법 공부 안 하면 안 될 것 같고 영어 하면 무조건 외워야만 될 것 같고, 그래서 말을 하고 싶어도 문법 생각할라네 또 외웠던 음, 표현들 어디서 끄집어내려고 또 하면 또 생각도 잘 안 나고 갈 길이 너무 멀죠. 그래서 이런 것들로 인해서 그동안의 영어라는 것이 쉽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안하고 있는 바 무엇입니까? 그냥 영어는 화살표만 따라서 앞으로만 가면 말이 되더라. Arrow, 화살입니다. 화살은 어떻게 날아갑니까? 이 화살을 쏜 사람에게서부터 그냥 휙 앞으로 가면 됩니다. 주어, 주어에서부터 가까운 순서대로 단어를 놓으면 되더라. 그것이 바로 애로우잉글리시, 화살 영어입니다. 자, 그래서 이 핵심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장 한번 보십시오. A young man jumps into the arms of his friends. A young man jumps into the arms of his friends. 어떻게 하세요? 그의 친구들의 팔들 속으로 한 젊은 사람이 점프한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것이 뭐 지금 어려운 단어나 어려운 표현들 그런 것이 아니고요. 영어란 것이 어떻게 생겼고 어떻게 이해하면 영어가 쉬워진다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보통 이렇게 우리는 영어를 보자마자 왔다 갔다 해석도 하고 또 거꾸로 또 이해하려고 애도 쓰고 무조건 온전한 한국말 해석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알고 봤더니요, 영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이 주어, 한 젊은 이가 점프를 했고 이렇게 into가 나오고 팔들이 나오고 of가 나오고 그의 친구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럼 영어는 뭐냐? 영어는 너무 쉬운 게요. 그냥 글자가 나오는 순서, 단어가 나오는 순서대로 그림을 그려가더라는 겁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A young man. 한 젊은이가 나왔죠? 그 다음 뭡니까? Jumps. 뛰었어요. 뛰다는 말이 나왔죠? 그 다음 뭡니까? 뛰었더니 into.
Into. 야, 이게 핵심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해요. 점프가 나오고 뛰다란 말이 나오고 into가 나오면 해석이 안 됩니다. 바로 이게. 이게 바로 한국 영어가 잘못 배운 부분이라는 거거든요. 한국 영어가 이 into를 한국말로 뭐뭐 안으로라고 배웠기 때문에 뭔가가 뒤에 나와줘야 뭐뭐 안으로라고 해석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시면요, 영어가 나오자마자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영어가 단어를 만나자마자 듣기가 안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바로 못 알아듣고 바로바로 읽지 못하기에 바로바로 말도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 영어는 간단합니다. 이 문제만 해결하시면 됩니다. 이 into라고 하는 말을 뭐뭐 안으로가 아니고 안으로 들어가니, 안으로 들어가니 무엇이 있더라라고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he, 다시 한번 그림을 쫓아가 보십시오. A man, a young man이 한 젊은 남자가 뜁니다. Jumps. 그랬더니 into, 안으로 들어가고 그랬더니 둘러싸고 있는 게 뭔가 하면 the arms, 팔들이 나온 겁니다. 팔들. 야, 친구들을 믿고 뛴 거죠. 팔들이 나왔는데 이 팔들과 관련된 of, of 또 이것도 미쳐요. 이거 뭐뭐의라고 했잖아요. 뭐뭐의 팔들로. 이래서 영어가 힘들어진 겁니다. 앞으로만 나갈 수 있게, 주어에서도 순서대로 앞으로만 나갈 수 있게끔 영어를 만드시면 여러분 영어의 서광이 비칠 겁니다. 자, 어떻게 of, 뭐뭐의가 아니고 연결되어 있는 이 팔들과 연결되어 있는 그것이 무엇이냐, 대상이 무엇이냐 봤더니 연결되어 있는 대상이 his friends, 그의 친구들이라는 거죠. 이렇게 앞으로만 가면 될 것을 우리 이렇게 했습니다. 그의 친구들의 팔들 속으로 뭡니까? 한 남자가 점프했다. 이러니 영어가 왔다 갔다 하죠. 이게 안 되니까 이렇게 읽자마자 이해가 안 되니까 이 영어가 듣자마자 들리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장면을 말하고 싶어도 바로바로 말을 못 만들어내는 거죠. 자, 이제 바꿉시다. 애로우잉글리시. 주어에서부터 순서대로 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냥 한 남자가 뛰었어요. 안으로 들어가고 둘러싼 게 팔들인데 연결되어 있는 것은 그의 친구들입니다. 그냥 영어는요, 내가 바라보는 순서대로 A young man jumps into the arms of his friends. 그래서 이런 장면이 나오는 거죠. 이런 장면을 보고 말을 하고 싶을 때 그냥 주어에서부터 순서대로 몸이 움직이는 순서대로 말을 놓으면 됩니다. 갑니다. A young man jumps into the arms of his friends. 영어가 얼마나 쉽습니까? 이렇게 하고 나면요. 이렇게 하고 나면요. 너무너무 쉬운 게 배운 문장을 배운 문장이 없다고 하더라도 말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런 장면을 보고 말을 하고 싶어요. 아, 친구들의 팔들 속으로 한 남자가 뛰었다 왔다 갔다. No! 그냥 뭡니까? A young man, 한 남자가 jumps, 뛰었어요. Into, 안으로 들어가고 둘러싼 게 팔들인데 of, 연결된 게 친구들이라는 겁니다. 그냥 어떻게 하자고요? 순서대로 가시면 그만입니다. 다시 한번 갑니다. 뜁니다. 시작.
A young man jumps into the arms of his friends. 그리고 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냥 아무 말이 없고 문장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한국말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그림을 생각하시면, 그림만 띄우시면 말이 나오는 거죠. 띄웁니다. 시작. A young man jumps into the arms of the friends, of his friends. A young man jumps into the arms of his friends. 됐습니까? 영어가 이렇게 쉽습니다. 주어에서부터 순서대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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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어에서 순서대로 화살만 날리면 뭡니까? 말은 순서대로 만들어집니다. A young man jumps into the arms of his friends. Arrow English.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나아가야 될 영어의 목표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문법도 필요 없고 복잡한 암기도 필요 없고 그냥 시간을 내서 순서대로 나아갈 수 있게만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의 영어가 달라질 겁니다. 우리 이 팟캐스트에 있는 자료 이외에 또 밑에나 또 우리 팟캐스트 위에 보면 설명 나오죠? 우리 Arrow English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Arrow English, Arrow, Arrow English, English라고 검색하시면요, 우리 또 다양한 자료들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카페도 있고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회 마치겠습니다.